그 오늘 설교 어, 낮은 곳까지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인데, 저 이제 목사님이 대학을 나왔던 그 장로회 신학대학교라는 학교는요, 그 사 학년에 올라가려면 시험을 무조건 통과해야 돼요. 사 학년 되기 전에 성경종합고사라는 시험에 통과를 해야 합니다. 구약이 있고 신약, 이 두 과목이 수업 과목이에요. 시험 과목인데, 시험 과목인데, 어, 좀 더 하면 앞으로 나올 거야 이제. <laughs> 같이 설교할 거야. 그래서, 그래서 시험 과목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이 두 가지의 과목을 패스를 해야지만 사 학년에 진학할 수 있어요. 둘 중에 한 가지를 최소 패스해야 사 학년 일 학기에 진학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를 패스해야 사 학년 이 학기 나머지에 진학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험이 생각보다 난이도가 조금 있었어요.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을 넘어야 하는데 다 통과되는 건 아니고 떨어지는 사람들이 해마다 항상 발생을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학기, 어느 학기는요, 우리 수능도 난이도가 어느 때 뭐 불수능이다 하면서 엄청 어려웠던 것처럼 어떤 교수님이 난이도를 너무 높게 낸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에는 어, 대거 정말 사 학년이 초토화돼가지고 대거 이제 안식을 해야 하는, 이제 휴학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거든요. 그때가 언제였냐면 제가 사, 일 학년에 딱 입학했는데 저희 과의 사 학년들이 원래 정원이 오십 명인데 한 열 몇 명밖에 없는 거예요. 봤더니 나머지 삼십 명이 성종에 다 패스가 안 돼가지고 다 휴학을 당하게 된 거죠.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일 학년 때 사 학년의 학번이 누구였냐면 꼬마 김영화 목사님이 사 학년이셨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제 물어봤어요. 목사님 그때 기억하세요? 그랬더니 나는 기억이 안 나. 왜요? 나는 이 학년 때 이미 패스를 다 해놨거든. 이렇게. 네, 정말 어, 좀 그렇죠. 네, 아무튼 모범생이셔가지고 네, 미리 다 패스를 했대요. 그래서 네, 기억이 안 난다고. 근데 그랬던 학번이었습니다. 그 공이학번이었는데 어 그래서 그 다음 학번들부터 너무너무 이게 두려움이 큰 거예요. 성종에 대해서. 내가 다음 학기 휴학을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 너무 많이 있을 시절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구세주가 한 명 등장했습니다. 구세주. 그게 누구였냐면 어, 우리 학교에 소문이 하나 있었어요. 어떤 소문이냐면 그 학교의 학생회장 있죠? 뭐 우리 연빈이도 초등학교 때 학생회장 했었지? 주민이가 중학교 때 학생회장 했다며? 부회장인가? 정주민 어디 갔니? 정주민? 어, 맞아?
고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와, 이거 인싸였어. 예, 그런 것처럼 대학교 가도 학생회장이 있었어요. 학생회장이 있어요. 근데 어떤 소문이 있냐면 학생회장이 사 학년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 회장이 만약에 성종에서 육십 점이 안 돼서 떨어져. 그러면 학교에 마비가 생기잖아. 학생회장이니까. 그래서 학생회장은 육십 점이 안 돼도 걔, 그 학생회장을 구제해준다. 그냥 합격시켜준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그런데 학생회장만 구제해주면 조금 그러니까 학생회장의 점수를 기준으로 그 점수 이상이 되는 학생들은 전부 다 구제해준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생회장이 오십 점에 맞았다. 원래 육십 점이 커트라인인데 오십 점에 맞았다라고 하면 학생회장이 오십 점 맞은 기준으로 오십 점에서부터 오십구 점까지 맞은 학생들은 전부 다 구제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런 소문이 있었던 거죠. 대박이죠. 그래서 근데 그 아까 말했던 구세주가 등장했다고 그랬잖아요. 그 학생회장이 내년에 출마하는 그 분이 구세주가 됐어요. 어떻게 얘기했냐면 삼 학년 교실에 딱 들어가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위해 희생양이 되겠습니다. 제가 성종에서 빵점을 맞겠습니다. 제가 한 줄로 그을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다 구제해 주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어떠, 반응이 어땠을까요? 난리가 났죠. 막 와 해가지고 그분이 학생회장에 당선이 됐습니다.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에 십이월 말에 이 성경 종합고사가 있는데 그분이 실제로 한 줄로 그었는지 어땠는지는 모르지만 그분이 성종에서 떨어진 거예요. 학생회장 당선된 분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 다음 뭐예요? 그럼 이분을 구제해줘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학교에서 이런 반응이었어요. 네가 뭔데? 이런 반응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은 휴학을 당했습니다. 학생회장인데 최초로. 그러면 그 나머지 우리의 그 소문대로라면 그분을 기준으로 모두가 구제를 받아야 되는데 본 정작 본인조차 구제가 안 된 상황이 된 거죠. 그럼 나머지 학생들은요, 말할 것도 없이 그냥 그 점수 그대로 그냥 다 휴학을 당하는 이런 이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어, 어처구니 없죠? 그러니까 소문이었던 거예요. 오피셜은 아니고 그냥 우리끼리의 소문이었던 거죠. 어, 여러분, 그 한 사람, 그 대단한 한 사람을 기준으로요, 그 사람의 기준에서 그 위에 해당되는 사람 전부를 구제해준다. 나름 그럴듯하고 설득력 있잖아요. 근데 그게 현실에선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저의 현실에서는요. 그런데요, 그 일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난 일이거든요.
바로 우리가 그토록 기대하고 기다리고 우리가 와 기뻐하다 우리 크리스마스야 라고 했던 그날, 이 날이요, 바로 그런 의미의 날인 거예요. 어, 아까 그 한 분은 그분의 희생에 아무런 효과를 낼 수 없는, 자신조차 구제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요, 예수님은 본인이 하나님의 구원에서의 기준이 되신 거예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자신과 같은 인간들을 전부 다 구원받을 수 있는 기준이 되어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그 기준을 어디에 두셨냐면 백 점? 칠십 점? 오십 점? 아니에요. 어, 누군가가 이런 질문들을 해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왜 그 가난한 그 목수의 아들로 베들레헴의 초라한, 아까 읽은 그 말씀처럼 여관방에, 그것도 말 구유, 어? 말 먹이통 그 위에 태어나셨을까? 아니, 멋진 궁전에서 로마 황제의 아들 막 이렇게 태어나면 더 모든 사람들이 어 저분이 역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을 텐데 왜 그런 자리가 아니고 가장 초라한 그런 말 구유 위에 태어나셨을까? 이해가 안 간다. 어? 왕의 자리에 태어나셨으면 더 쉽게 구원하실 수 있는 거 아니야? 모든 사람들이 아 역시 저 황제의 아들이 예수님이래, 그게 그리스도래, 훨씬 더 설득할 수 쉬운 거 아니야? 라고 질문하거든요. 근데 왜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이라고 그 높고 그럴듯한 백 점짜리 인생의 모습이 아니고 초라한 말 구유 위에서 태어나고 싶으셨겠어요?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바로 기준이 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인간의 황제의 모습으로 오지 않으셨어요. 바리새인들이나 종교 지도자들 같은 모습으로 오시지도 않았어요. 그 당시 존재하던 인간의 여러 가지의 계층에서 가장 낮은 계층, 가장 낮은 자리로 임하셨어요. 그것은 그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거기가 하나님의 구원에서의 기준선이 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왕의 모습으로 오셨다면 그 기준으로 왕의 모습에 있는 자들만 구원하셨을 텐데, 바리새인의 모습으로 오셨다면 바리새인에 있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성경을 잘 아는 이들만 구원하셨을 텐데, 예수님은 가장 인간의 낮은 자리로 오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리에서부터 하나님을 구원하실 수 있는 기준이 되시기 위해서입니다.
어, 이번 성탄절, 대림절 가운데 계속 나눴던 그 성탄절의 의미, 그 Adventus, Advent라는 그 단어의 의미는 이거였거든요. 나의 구원은 나의 노력에 달려있지 않다. 어, Adventus라고 하는 그 단어 기억하시죠? 그 단어는 우리의 노력으로부터 주어지는 미래가 아니라 시공간을 초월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인과관계를 상관없이 전적으로 주어지는 은혜가 바로 Advent의 의미라고 했어요. 여러분, 소망은 그리고 그 은혜를, 은혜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거다. 반드시 우리가 꿈꿀 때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그 I have a dream, 그 꿈이 오직 그 아드벤투스의 은혜로 말미암아 분명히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그 소망을 갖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그 모든 것은 결국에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삼 주간 이어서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고자 그 이야기했던 우리의 믿음, 소망, 사랑의 결과로 그 일들을 실행하시고자 이 땅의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걸로 기준이 되어 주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틴즈누리 친구들과 쌤들, 구원은 나의 노력에 있지 않아요. 나의 신앙의 열심으로 있지 않아요. 내가 신앙생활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어떤 사역을 봉사했는지, 목사인지 아닌지 뭐 이런 걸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아드벤투스의 은혜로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노력, 그 은혜는요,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이들을 구원하실 거예요. 잘 믿는 사람, 좀 괜찮아 보이는 애들만 구원하시는 게 아니고 예수님은요, 가장 낮은 자리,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 이유는 바로 저와 여러분을 모두 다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어, 그 기쁜 소식, 그 기쁜 소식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온 땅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괜찮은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여러분이 여러분 볼 때 최악인 모습보다 가장 비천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거든요. 그리고 거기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기준이 되어주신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든 어떤 삶을 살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역시도 변함이 없어요.
그것이기 때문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게 기쁜 소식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그 소식이 여러분의 삶에 변함없는 기쁜 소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기쁜 소식을 내 것으로만 간직하지 말고 주변에 온 땅에 그것들을 우리가 전파하고 울려 퍼지는 그런 기쁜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